야, 그래서 못 팔았는데 이거 그냥 시원하게 공개해보시죠.
아, 네, 그렇죠.
그래도 하나만. 네.
아, 지금도 팔고 있는데 일단 대박 났고.
네, 안녕하세요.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진짜 대박이 나서 오늘 비결을 좀 풀어볼게요. 일단 로켓그로스 망하고 구매대행 망하고 온라인 사업으로 할 수 있는 거 대부분 다 해보셨고 마지막에 저 만나가지고 동아리에서 농산물 들어오셨는데 반말 말고 우리 매출 한번 까고 가시죠.
네. 네. 네.
주작치지 말고. 수고했다.
방 좀 치우고 이제.
네, 책상 좀 치우자 근데. 제가 다 기분이 좋네요. 이거 쿠폰값 다 빼도 6천 초반을 만드셨거든요. 한 달 반 동안. 한 달이 아니라 한 달 반 동안이에요. 한 달 반. <laughs> 정확하게 하고 갈게요, 이거. 한 달 반 동안.
맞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한 줄 평 한번 남겨주시죠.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 미쳤죠. 동아리에서 우리 고요 형 만난 게 진짜 인생 최고의 로또인 것 같아요.
솔직히 운도 좀 좋았고 이 친구 한 달 반 동안 주말 하루 빠짐없이 막차 타고 집 갔습니다.
네.
이거는 그 정도 열심히 해가지고 나온 결과니까 첫 발부터 성과가 좋으신 가장 큰 비결이 뭔지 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딴 거 없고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그냥 뭐 키워드 같은 경우는 강의 교안에 있는 거 제가 그대로 의심 없이 따라한 게 제일 컸고, 뭐 제일 중요한 건데 뭐 광고, 뭐 상패, 후킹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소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소싱. 그래서 제가 초반에는 왜 이렇게 이 소싱 소싱 거리는지 이해를 못했거든요.
야, 그렇죠. 제가 맨날 그랬죠.
근데 판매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로 소싱 잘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시간 투여의 100이라고 하면은 거의 7, 80을 소싱에 썼고 나머지 과정은 뭐 워낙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셔가지고 그거 하는 대로 따라했고 소싱에 노력 많이 기울였다를 첫 번째 비결로 꼽고 싶어요.
아, 네, 소싱. 근데 뭐, 딴 것도 중요해요.
네네. 네.
중요한데, 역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어쨌든 유통인데 무조건 소싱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해서, 제가 말한다고 그걸 믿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근데 제 말 정말 잘 들으셨고, 그것도 본인 능력이라 생각을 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온라인 노가다랑 온라인 사업의 차이는 간단해요. 본인이 직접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없냐. 제가 그래서 강조드리는 게 소싱. 진짜 여러분, 이거는 초보자분들 아셔야 될 게 뭐 상세 페이지 만들고 다 중요한데, 소싱만 잘해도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정말로. 그래서 이 소싱 중요하다고 하는 게 진짜 본질을 파악한 거고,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소싱 아직도 힘들어요. 저도 소싱 잘하는데 힘들거든요. 소싱이 절대 쉬운 게 아닌데 정말 열심히 시도하셨고 이게 될까 싶은 것도 전화해가지고 물어보시는 그 시도 하나하나가 쌓여가지고 좋은 거래처 뚫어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칭찬드리고 싶고 여러분한테도 이제 소싱이 제일 중요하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근데 그게 궁금하겠죠. 야, 너 그래서 못 팔았는데 이거 제 스타일 아시나요? 일단 시원하게 공개해보시죠.
아, 네, 그렇죠.
그래도 하나만.
네.
네.
아, 지금도 팔고 있는데 일단 대박 났고.
다른 분도 그거 하루 50개씩 팔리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뭐 중박 정도면은 공개드릴 수 있는 게 뭐 체리랑 고구마 이렇게 두 개 잘 팔렸고, 근데 이게 시즌이 자주 돌고 돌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 안에서 하는 것만 팔았고, 그 중에서도 이제 대박 두 개 터지고 체리랑 고구마가 중간 정도 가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쵸, 그쵸. 아, 대박 터진 거는 삐 처리할까요, 그러면?
네. 네네네, 그거는 네, 저희 지장이 갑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체리랑 고구마 좋죠. 근데 뭐 어차피 이제 거의 끝이라. <laughs> 뭐 아무튼 제가 찝어주는 거 잘 하셨고, 제가 찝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는 본인이 할 줄 아는 능력도 만들어 드렸으면 드렸으니까 그 본인이 할 줄 아셔야 하고 본인이 노력해서 소싱 잘하셨고 끊임없이 더 좋은 품질과 공급처 찾으려고 노력하신 걸 제가 알아가지고 앞으로도 그냥 그렇게 플레이 해주시면은 여름철에 1억까지 문제 없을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좋은 것만 알 수 없으니까 한번 힘들었던 점이나 아 이거는 좀 변수였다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이 뭐 모르실 텐데 진짜 제 입장에서 놀랐던 거는 CS예요.
음.
아, 진짜 이게 매출 처음 잘 나올 때는 너무 좋았거든요. 막 도파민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근데 수업 때 말씀하신 게 매출하고 CS하고 정비례한다고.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 좋은 거예요, 그거 진짜.
네. 아, 근데 진짜더라고요. 물론 이제 CS 뭐 양식도 다 주시고 상황별로 어떤 액션 취해야 되는지도 알려주셨잖아요.
그쵸. 네네네.
근데 다 알고 있어도 좀 힘들더라고요.
아. 근데 뭐 어쩌겠어, 해야지. 근데 뭐 예전처럼 재고 이거 어떻게 털지 걱정하는 것보다 일단 팔리고 걱정하는 게 좀 더 예.
훨씬 편해요.
근데 뭐 아무튼 핵심은 이게 빠르게 위임하거나 너무 손실을 예민하게 굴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그냥 전체 매출만 보고 가는 거예요. 전체 매출만. 우리는 사서로 보지 않고 그냥 전체 큰 그림만 보고 가는 거기 때문에 CS 하나에 스트레스 받기보다는 본인 시간의 가치가 훨씬 소중하니까 그냥 악성이다 싶으면 먹고 떨어져라 이런 식으로 환불해주면은 어차피 해봤자 전체 1%도 안 되거든요. 조금 이제 심한 경우는 2%까지 가긴 하는데, 그래서 그리고 사실 제가 이런 조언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다 보면 빨라져가지고 그것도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무튼 진짜 수고하셨고 앞으로도 그냥 이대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맞다. 우리 또 재밌는 일 하나, 진짜 재밌는 일 하나 말씀드려도 되죠? 이 친구가 이제 중간에 돈이 없어가지고 판매 딱 중단하고 돈 빌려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돈 빌려온 썰은 제가 뭐 어차피 이게 위탁이어가지고 뭐 어쨌든 제가 돈 넣고 돈 먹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팔렸다는 가정하에.
그쵸, 그쵸. 그쵸. 돈
그래가지고 그냥 뭐 이게 필요해지니까 어떻게든 끌어오게 되더라고요. 판매 중단하는 게 막, 아, 너무 슬펐어요, 저는.
그래서 이게 제가 초반에 20대 초반 분들이 특히 그러니까 우리 같은 제가 항상 막 저도 그랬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판매 쭉쭉 되는데 뭐 판매 중단할 자신 있냐.
그랬는데. 네. 음,
근데 어떻게든 팔리면은 사람이 구육이 돼요, 진짜로.
음.
근데 우리 일주일 정도 판매 중단하셨나?
그쵸. 한 일주 반 정도 총 합쳐가지고.
네, 판매 중단하시고 다시 돈 빌려오신 다음에 판매 재개하셔서 다시 치고 올라가셨고, 아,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뭐 주식이나 코인을 했으면은 돈 빌려서 하면은 불안한 게 좀 있잖아요.
네. 네. 리스크가 크죠. 네.
그러면 위탁 판매여가지고 팔리면 그때 돈 갖고 와서 싸게 사와서 비싸게 파는 그 마지막큼 내가 먹는 거니까 이게 리스크가, 아, 뭐 이런 말 하면 좀 위험한데 저는 진짜 아예 없다 생각하긴 하거든요.
저도 동의하긴 해요. 이게 해봐서 아는데 재고 쌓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그때 다르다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쵸, 그쵸.
없어요. 네, 확실하게. 정말.
진짜 거래처에서 진짜 각 잡고 사기치지 않는 이상.
네. 아,
근데 뭐 제가 거래처 같은 거는 수업 때 다른 멘티님이랑 같이 좀 물려준 그런 소개해준 데서 해줘가지고 많이 도와주시니까 앞으로도 그런 데랑 라포 좀 쌓으면서 근데 끊임없이 본인 그때 대박 상품 난 것처럼 거래처 뚫고 이렇게 점점 본인의 영역을 늘려가시면서 시스템화 하시고 그렇게 발전하시다가 나중에는 저처럼 좀 반자동화 돌리시면서 다른 파이프라인도 물어보시고, 제가 생각했을 때 무조건 6개월 안에 매출 1억까지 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성장하는 네.
제 생각인데 무조건 될 것 같고, 그러면 한번 1억 찍으면 한 번 더 나오시죠.
뭐 상품 같은 거 터진 거 하나 알려드리고 팁 같은 거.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그러면 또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 1억까지 성장한 그게 또 보이는 시야가 다르거든요. 거기서 얻은 뭐 인사이트나 이런 것들을 잘 말해주시면 좋겠어요, 나중에도.
아, 네. 아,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건 똑똑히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 게 강의 듣자마자 뭐 성과를 낸 건 아니고 이거는 진짜 주작인데 저는 이제 2주 전에 형이 하는 거 보고 좀 쫄라가지고 아, 형 이거 약간 지인 찬스로 이거 뭐 강의 교환 좀 미리 던져달라 해가지고 이렇게 결과.
네. 아, 그쵸. 그거 주작이죠, 그거는 진짜. 아, 그쵸. 이런 거는 확실하게 해야죠. 자기 쿠팡 가입했다고 이제 상품 어떻게 올리냐. 그냥 계속 전화 와가지고 그냥 다 던져주고 먼저 하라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좀 다른 팀님들보다 한 2주 정도 먼저 했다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그래도 되게 대단한 성과를 냈다.